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시영 씨 사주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시영 씨가 이번에 뭐 이혼했다는 걸 삼월 십칠일 날 직접 발표를 했다는데, 제가 이시영 씨 사주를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정혜 씨로 거의 가까이 나오는 걸 제가 볼 수가 있었는데, 이시영 씨는 일지에 장성살을 낳았습니다. 장성. 일지에 장성을 놓다 보니까 남자도 남자, 권투하면서 실제로 이제 시합까지 경기를 나갔었는데, 그거는 급살작용입니다. 급살작용. 병지 자체가 병지 역마고 이게 급살에 해당합니다. 급살. 뺏거나 빼앗기거나. 그래서 강한 투지력을 보입니다. 투지력. 승부건성이 대단합니다. 승부건성. 우리가 이 급살에 보면은 승부건성이 굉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시영 씨는 또 영화 데뷔도 많이 했고 티비 방송도 많이 했지만은, 팔자가 보면은 해중의 임수와 식관의 합을 치는 사주다 보니까 일을 너무 좋아하는 사주고, 운동도 많이 하죠. 헬스도 많이 하고 복싱도 하고, 영화에도 보면 좀 강, 강한 이미지로 많이 나오는데, 얼굴과 뭐 외모와는 좀 맞지 않지만 권투하는 모습을 보고 더더욱 그, 그런 역할을 맡았지 않았나 싶은데, 이시영 씨가 이십칠 년도, 십칠 년도 같으면 정유년이죠. 정유년. 정유년에 뭐 사월 임신 사 개월이라 밝히고 구월 삼십일 날 결혼을 했다는데, 구월 삼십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를 들면 달수가 나오죠. 바로. 달수는 바로 나옵니다. 을사년입니다. 올해 을사년인데 항상 세운은 전조현상을 겪기 때문에 발표는 삼월 달에 했지만 이미 진행, 진행 상황이었습니다.
인생의 형을 치니 집문서, 그 외 각종 서류, 문서 정리 다 하는 운입니다. 올해. 결국은 사위충을 쳐버리죠. 남편궁을 쳐버립니다. 그리고 현재는 프랑스에다 채, 프랑스에서 체류 중이라는데, 프랑스에 체류, 체류 중이라는데, 우리 겁살이라는 거는 절지와 같은 개념이라서 단절 운기를 항상 맞이합니다. 예전에는 절지 그러면 그 사람이 어디 가서 무엇을 하는지 몰랐습니다. 요즘은 각종 에스엔에스 때문에 어떻게든 사람들한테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단절 운기를 맞이하면서도 자신의 모습을 공개를 하죠. 유튜브가 많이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절지라도 완전히 사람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물론 이제 각종 연예인이라든지 뭐 자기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든지 그 외에 에스엔에스도 많이 뭐 많이 올리죠. 자기가 일하는 모습, 노는 모습, 사진 찍는 모습을 많이 올리는데, 예전에는 절지 그러면 그 사람 어디 있는지 몰랐습니다. 요즘은 사주풀이 하다 보면 절지가 있다 하더라도 사람이 어디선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게 밝혀지는 세상이다 보니까 절지도 예전같이 완전히 단절되고 분리되는 거로는 안 보죠. 하지만 단절된 사, 상황에서 생활하는 걸 티비나 뭐 각종 매스컴에 보여주는 거는 절지의 작용입니다. 절지의 작용. 그래서 승부욕이 너무 강한 사주입니다. 뺏거나 빼앗기거나 항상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하고 이기려는 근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권투하는 모습에서도 역력하게 보여줬던 게 정예시라는 게 추측이 가능한 사주입니다. 아무쪼록 아픔을 딛고 좋은 모습으로 다시 브라운관에 데뷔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이시영 씨 사주 분석 마치겠습니다.